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모아분양TV의 안팀장입니다. 여기는 안산 부곡동에 나와 있는데요. 부곡초등학교 인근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3룸 현장이고요. 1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3룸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문은 여닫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내부 바닥은 강폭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폭은 3m 50이 나오고 있고요. 4인용 소파 배치 가능한 구조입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층고는 2m 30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인데요. 양문형 냉장고 한 대와 스탠드형 김치냉장고 한 대 배치 가능한 구조입니다. 싱크대는 일자로 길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이 화이트 계열의 싱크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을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붙박이장 놓고도 넓은 공간의 안방이고요. 안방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세면대와 양변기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두 번째 방인데요. 슈퍼 싱글 침대와 책상 놓을 수가 있고요. 도로를 끼고 있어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여긴 세 번째 방인데요. 2m 80이 나오고 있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방에서 나가는 다용도실이고요. 고급스러운 타일과 1등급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메인 화장실인데요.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베이지 계통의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과 거울이 잘 시공된 현장입니다.
이 현장은 안산 부곡동에 있는 현장인데요. 부곡초등학교 인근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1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 앞이 도로를 끼고 있는 현장입니다. 부곡초등학교 인근에 신축빌라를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